추성훈 PICK 일본 편의점 꿀템 리스트 정리. 요즘 가장 핫한 아조씨 추성훈의 일본 편의점별 맛돌이템 추천 리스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패밀리마트 추천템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라인 양말. 품질 좋고 가성비 좋은 양말인데 기무라 타쿠야가 신어서 크게 화제가 된 바로 그 양말이에요. 가격은 429엔. 두 번째, 단호박 몽블랑 푸딩. 단호박의 고소함과 부드러운 크림이 진짜 환상적이에요. 가격은 298엔. 세 번째, 더블 슈크림빵. 폭신폭신한 슈에 커스터드 생크림이 황금 비율로 가득 차있는 달달한 빵이에요. 가격은 185엔. 다음은 로손 추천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미니 모찌 롤케이크. 쫀득한 모찌 식감 케이크에 부드러운 크림이 가득 들어있어요. 가격은 343엔. 두 번째, 오리지널 가라아게. 겉바속촉 그 자체라 맥주 안주로 딱인 오리지널 가라아게예요. 가격은 248엔. 다음은 세븐일레븐 추천템. 첫 번째, 베리베리 요거트 스무디. 새콤달콤한 베리가 가득 들어간 요거트 스무디예요. 가격은 330엔. 두 번째, 딸기 바나나 스무디. 필승 딸기 바나나 조합에 꿀의 자연스러운 단맛까지 최고예요. 가격은 330엔. 세 번째, 그린 스무디. 스무디는 역시 세븐일레븐이죠. 케일, 파인애플, 브로콜리 등 여러가지 과채가 잔뜩 들어가 건강한 맛 가득한 그린 스무디예요. 가격은 300엔. 마지막으로 미니스톱 추천템. 꿀고구마 아이스크림. 시즌 한정 아이스크림인데 달달한 꿀고구마의 아이스크림 조합은 진짜 말할 필요도 없죠. 가격은 380엔. 이 영상 꼭 저장해두고 편의점 맛돌이템 전부 맛보고 오세요.